엄청 쉬워요 이거 진짜. 스마트폰 태블릿 스탠드형 접이식 거치대. 유튜버 최초 변기 커버 언박싱! 지금 되게 늦은 밤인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걸 먹어보려고요. 호로록 미역. 제품을 개봉하여 물은 따르고 그냥 비벼 먹으면 된대요. 어떨지 궁금해요. 망하면 안 되는데. 많이 샀는데. 오, 오, 미역 냄새 나요. 그냥 미역국 냄새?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해. 뭔가 꼬들꼬들해. 바다 해조 비빔 소스. 사실 저 근데 이거보다 이거에다가 먹고 싶거든요. <laughs> 팔도 비빔장만 있는 거. 작년에 샀는데 아예 안 뜯었거든요. 이게 칼로리가 많이 나가려나? 이건 몇 칼로리지? 왜 칼로리가 없지? 근데 이게 용량이 좀 더 적거든요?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비빔밥에도 넣을 수 있고 삼겹살 찍어 먹어도 되고. 넣을게요. 기존에 그 소스 있는 거보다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비벼 먹어볼까요? <laughs> 느낌 이상해 뭔가. 오! 냄새가 엄청 고소해요. 그리고 오동통통하고. 여기에다가 계란을 넣어 먹을 건데요. 여기에다가 해 먹을 건데 기름을 안 바르면 들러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물을 넣을 거예요. 물 살짝 넣고 여기다가 계란 깨서 노른자를 터뜨려줘야 돼요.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돼요. 몇 분이더라 이게? 이게 드디어 빛을 발하는구만요? 아, 그리고 저 택배가 잔뜩 왔어요. 근데 그 뭐냐면 정리함들이 왔는데 다 조립돼서 온 게 아니라 조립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계란. 너무나 배가 고픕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왜 불었지? <laughs> 응? 맛있는데? 그냥 면이에요. 근데 미역 냄새 딱히 안 나고 그냥 약간 오독오독 좀 잘 끊기는 면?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미역을 좋아하기도 하고 곤약 같아요. 음. 그 식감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할 수도 있는데 맛 자체로는 문제가 없어요. 그냥 곤약 젤리 같아요.
응? 괜찮은데? 일단 소스 맛으로 먹는 거니까 나쁘지 않아요. 소스가 칼로리 많이 나가려나? 그래봤자 면이 이십이 칼로리밖에 안 돼서 음. 다음에는 원래 소스랑 먹어보긴 할게요. 팔도 소스가 워낙 맛있으니까. 색깔이 좀 거시기한가? <laughs> 진작 먹을걸. 음. 여섯 시 넘었을 때 막 이런 면 땡길 때 있잖아요. 면 그 밀가루 자체가 되게 살이 많이 찌는 거니까 그런 거 힘드신 분들은, 참기 힘든 분들은 추천. 젤리 같아요 그냥. 배 찼어. 면을 먹은 것 같아. 면을 먹었으니까 이제 배가 안 고파도 되는 느낌? 오늘 완벽한 면데이였습니다. 택배가 많이 왔는데 하나하나 열어보자면 요거는 매니큐어 정리함이라고 하는데 그냥 딴 거 정리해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걸로. 쉬울 것 같은데요, 조립하는 거? 설명서가 일도 없다. 같이 일 년 차인다. 밖에다가 끼는 건 안에, 안에다가 끼는 거겠지? 아, 밖으로 하는 게 맞나 근데? 아 근데 돌리기가 힘들잖아 안에 하면. 맞거나 말거나 되는 대로 해.
Hello, how'd you do? I'm not broken, I'm just split in two. Hope you're fine and got time to do everything you said you would. Frames of the past and the memory of you just come running back. Pictures of sunny days with your smile in the back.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Try to be cool, even wear that shirt you wanted to. My friends think I'm lame. Since I met you, I am not the same. It was not meant to be a fairy tale with a happy end.
디아이와이 스탠드 립? 아, 립, 립 정리함이구나. <laughs> 팔찌 사은품으로 주셨어. 팔찌 엄청 많이 받은 거네, 그러면? 어, 나름 설명서도 있네. 이렇게 엄청 많은 필름 양을 떼어내야 합니다. 어, 그래도 이건 좀 튼튼하고 완전 투명해요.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이렇게 완성됐어요. 엄청 쉬워요, 이거 진짜. 세상 이렇게 만들기 쉬울 줄이야. 나머지도 만들고 올게요. 립은 다 조립했고 아이섀도우 조립하려고 했는데, 야, 이거 필름 다 떼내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야, 야. 아, 조립하기 편하긴 한데 이거 필름 떼는 거 진짜 일이다. 다 만들고 올게요, 여러분. 저 너무 기뻐서 카메라 켰어요. 짠! 아보카도가 너무 잘 익었어. 대박. 이게 얼마나 잘 익었냐면 이렇게 껍질을 어떻게 자르지 않아도 지가 이렇게 벗겨져요. 쉽게. 이렇게 사이가 떠가지고 이렇게. 이거 완전 아보카도 가르즘인데? 아보, 아보카도 가르즘? 이렇게.
짠! 아보카도랑 바나나. 안심을 작정하고 먹는 저녁! 음, 맛있다. 완전 고소해. 아보카도 진짜 맛있어요. 잘 먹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지 인사? 안녕하세요. 저 저번에 혼자 조립하던 정리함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완성이 됐고, 립들 꽉 찼고 여기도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리고 이건 따로 조립한 건 아닌데 이렇게 긴 애들이나 브러쉬들 넣는 네, 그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랐던 건 저는 정리함을 충분히 구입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no no. <laughs> 정리함이 부족했다는 거에 너무너무 너무 놀랐습니다. 너무 기함을 토했습니다. 정말. 어떻게 이게 부족할 수가 있지? <laughs> 그리고 최근에 좀 어이없는 일이 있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변기 이 커버가 네, 부셔졌어요. <laughs> 변기 커버가 부셔져서 제가 살다 살다 변기 커버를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기 커버를 갈아야 합니다. 이래서 사람이 좀 혼자 사는 기회도 있어야 되나 봐요. 살다가 언제 변기 커버를 인터넷에서 주문하고 이거를 조립을 해보겠어요. 네? 그쵸? 짜잔! <laughs> 유튜버 최초 변기 커버 언박싱! 네, 양변기용 네, 시트. 변기 커버, 변기 시트 이렇게 치면 나오고요. 저 변기 커버를 떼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부셔져도 새 걸로 낄 수가 있어요. 저는 너무 가슴이 두근두근했거든요. 부셔지자마자 아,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변기를 새로 갈아야 되나 했는데 어, 좀 찾아보면 나오더라고요. 역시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그죠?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라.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이야이야라 내 말 좀 들어라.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겼고 요걸로 조립을 하면 돼요. 요거 조립이 되게 쉬워요. 뭐 사실 여러분들한테 변기를 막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서 자세히 <laughs> 보여드리기 좀 그렇겠지만 인터넷에 치면 다 나옵니다. 이왕 사는 김에 보온이 되는 비데처럼 이렇게 코드 꽂아놓으면 따뜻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걸 할까 했는데 저거는 아무래도 자취방용이다 보니까 보통 변기 시트보다 되게 작은 걸 써야 되더라고요. 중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거, 중 사이즈 중에 좀 작은 게 있어요. 그런 거더라고요. 음. 여러분들 이런 걸 주문할 때는 사이즈를 무조건 잘 체크해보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변기 시트를 한번 설치해볼까요? 어렵지 않아요. 변기는 미리 다 닦아놨어요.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네, 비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여기 안 보이실 텐데 여기 밑에 이렇게 돌려서 떼는 게 있어요. 이거 고무장갑 화장실용이거든요. 여기 고무장갑? 저는 고무장갑을 쟁여두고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걱정되시는 분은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색깔이 똑같아도 다 다른 용도로 쓰는 고무장갑이라는 거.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거 아마 부셔져 본 사람은 알 거야. 이게 <laughs> 딱히 그 어렵지 않은 걸 알, 알 거예요. 근데 이게 뭐가 많네? 조립하는 게. 이렇게 많나? 다리 무지 아픈데? 얘를. 나 이제 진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제 못할 게 없다니까? 솔직히 이거 변기 커버까지 조립하는 정도면 난 진짜 뭘 못해. 다 할 수 있다고 이제. 웬만한 건 다 합니다. 불러만 주십시오. 아, 다리가, 다리가 너무 저려. 끝! 어. 자, 그 다음에는 또 조립할 게 있어요. 요새 조립만 하네요. 무슨 새로 이사 온 사람 같아. 요거는 짠! 스마트폰 태블릿 스탠드형 접이식 거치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왜 제가 이거를 샀냐면 어, 남자친구가 작년에 패드를, 아이패드를 샀는데 너무 안 쓴다고 그냥 저를 줬어요. <laughs> 빌려준 건가? 준 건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줬어요. 쓰라고. 근데 저는 이제 집에 티비가 없으니까 좀 그게 불편할 것 같아서 줬어요. 패드가 크니까 핸드폰보다 손으로 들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하기가 힘드니까 그냥 아예 이런 거치대를 사버렸어요. 이런 데 이렇게 집게처럼 이렇게 딱 집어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데 저희 집에는 좀 이렇게 높은 책상이라던가 그런 걸 딱 꽂아놓고 사용할 만한 데가 별로 없어요. 그런 게 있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되게 좀 불편해가지고 그냥 이런 거를 샀습니다. 근데 오히려 올해는 뭔가 뭐 새로운 기기라던가 이런 걸 들여놓는 게 아니라 좀 정리를 위한? 조금 더 깔끔하게 <laughs> 살기 위한 것들을 구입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스탠드 형식이라 되게 이게 무거워요, 이게.
누웠을 때, 이렇게 누웠을 때, 오케이 말이? 좋죠? 아, 됐다. 오늘도 조립 끝! 머리가 이렇게 버섯, 버섯 같죠? 끝! 여기 앉아서 보면 됩니다. 여기 후기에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올해 가장 잘한 일이라고. <laughs> 굉장히 이걸 산 게 뿌듯하다는 후기가 있어서 저도 기대를 했는데 좋네요, 진짜. 되게 이런 게 집안에 있는 것 자체가 조금 좀 그렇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편리해요. 집에 티비가 없으니까 솔직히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집에 티비가 있었으면 아무래도 물건이 더 많으니까 이런 것까지 구입하기 부담이 있었을 것 같은데 괜찮은데요? 좋다, 좋다. 여기 되게 이 공간 좋아졌다, 좋아졌어. 잘 때는 이제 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면 되고 이렇게. 그쵸, 그쵸. 좋다, 좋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